오늘도 이 여자는 힘들어합니다. <laughs>
여기가 아픈 거 왜 아픈 거예요? 여기가 아파.
왜 아파 벌써?
왜 아파? 진짜 아파.
<laughs> 왜 벌써 아픈 거야?
아,
벌써 아프면 안 돼. 힘을 내요. 우린 아직 갈 길이 많답니다.
아 콧물 나. 목도리도 이제 하나씩 벗어야겠다.
<laughs> 거봐, 목도리도 할 필요 없지. <laughs> 자, 저 여자 하나씩 벗기 시작합니다.
아,
덥단 얘기죠. 날씨가,
진짜 안에 기모나지를 입었어.
아이고야. <laughs> 날씨가 조금 춥긴 한데 그래도 벗게 돼 있어요. 위험하니까 천천히. 돌이 많아요. <laughs> 오늘 이 산은 괜찮을까요?
아, 왜 더 체력이 안 좋아진 것 같아.
<laughs>
아, 근데 저번에 설악산도 갔다 왔는데.
그니까.
아, 아, 야, 왜 그래? 오늘 추워서 장난 아니야.
많이 힘들어하는데? <laughs> 콧물도 나고.
지금 심장이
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?
만져볼래, 언니?
일로 와봐.
진짜 장난 아니야.
<laughs> 이렇게 빨리 뛴다고?
진짜 장난 아니야.
어떻게 된 거지?
아,
어, 난 고장난 게 아닌데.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 아, 중간에 산도 갔다 왔는데.
더, 나, 더 체력이 더 안 좋으신 것 같아.
어떻게 된 거야?
아, 지금 얼마나 왔는지 물어보는 건 예의가 아니겠죠?
어, 당연하지.
<laughs>
<laughs> 십 도 안 왔어, 십 도. <laughs> 십 도 안 왔습니다, 십 도.
아, 언니, 내가 백패킹을 할 수 있을까?
<laughs> 아, 죄다 얼음이어가지고.
내려갈 때 조심해야겠다.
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가자.
일로 올라가면 돼요?
응.
어허.
너무 맛있어. 어떻게 좀 쉴까?
아니야!
가?
갈 수 있어요.
<laughs>
중간중간에 코만 한번 풀면 돼요.
오케이. 코 풀, 코 풀고 싶을 때 말해줘.
아, 왜 이렇게 콧물 나죠, 오늘따라? 전 땀 대신 콧물이 나요. 아, 그래도 힘들어요. 전 팔다리 길거든요.
열심히 오고 있습니다. 체력이 많이 회복됐거든요.
맞아요.
<laughs>
아까 초반이 진짜 등산 다 한 줄 알았어.
초반엔 정말 죽을 것 같던 우리 이 여자.
지금 돌아왔어요.
들어왔어, 돌아왔어.
진짜 아까 그거 와, 대청봉 올라갔어.
그니까.
체력을.
이미 올라왔지.
지금 아까에 비하면 어떤 건지 알아요?
어?
지금 등산 한 십 퍼센트 한 느낌이야.
<laughs> 어, 자신감이 넘쳐요.
진짜 언니 저 아까 그 진짜 그 정도였어요.
진짜?
어, 진짜 폐가 너무 아팠어.
이게 초반에 약간 빨리 높게 올라오면은 그럴 수 있어.
와, 여기, 여기는, 여기는 아까와 너무 다른데?
제가 말했죠? 내 발로 와야 된다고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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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예쁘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.
그니까.
진짜 언니 대박이야.
어?
등산하시고 어떻게 올라? 나 지금 코를 너무 풀고 싶어.
풀어, 풀어.
올라.
아, 그래?
와, 나 한 번에.
<laughs> 용암 발사?
시원하게 정상에서 풀어줄 거야.
좋았어.
저 진짜 등산인 같죠?
어.
<laughs> 등산, 등산인 같아. 산악인.
오, 진짜.
좀 산악인 같나요?
약간?
산악인. <laughs> 산악인.
다섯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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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가, 내가 북한산을 올 줄이야.
나왔다, 나왔다. 나왔다.
내가 북한산을 올 줄이야. 아, 원효봉
나왔다. 나왔다.
다 써도 돼, 다 써도 돼. 어, 네, 정상에서 찍은 동영상이 저번에 없어가지고.
어, 맞아.
한번 <laughs> 제가 말했죠. 이 올라와가지고 그 안도감에 어, 올라가서 여유를 못 느끼고.
맞아. 찍은 게 없었어. 응.
자, 지금 이 맛있게 커피를 타고 있는 우리 척척박사 멋진 이 여자.
맞아. 근데 맛있게 타고 싶은데 망했어요. 이거 봐.
음, 맛있겠는데요?
맛있게 타고 싶은데 망했어 지금.
오!
이거 쓰면 안 되는데 이걸로 한 번만 젖을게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죽진 않겠죠 우리?
네, 그럼요, 그럼요.
원래 이걸로 안 젖을라 그랬는데.
네, 열 번 저어도 돼요.
<laughs> 이거는
하고 지금 여기 우리 승민이가 태국에서 사온 코코넛 칩.
맞아.
어, 우리 승민이 항상 빠지지 않아.
<laughs>
오늘 양꼬치 사준다 했지만.
아, 나도 가고 싶은데.
음, 우리 어, 승민이가 언니 오라 그랬단 말이야.
아, 너무 좋아. 일단 한 입 자서 봐.
자서 봐요.
응, 일단.
뜨겁지 않겠죠?
아, 엄청 뜨겁진 않을 거야. 오, 흘렀다, 흘렀어.
음!
괜찮아?
음!
맛있어?
근데 이게 다 흘러져. <laughs>
아, 이게 옆을 닦아야겠다. 줘봐.
아니요, 이거, 이걸 이렇게 닦아도 되죠. 어.
어, 그거 그렇게 닦아야 될 거야. 너무 흘러가지고.
원래 약간 이렇게 너무 깨끗하면 면역력 떨어지는 거 알죠? 알아요, 몰라요?
<laughs>
<laughs> 왜?
너무 깨끗하면 면역이 떨어지는 거 알지?
네, 진짜 너무, 너무 깨끗하면 진짜 면역력 떨어져요.
딴 데도 왔는데, 씨. 딴 데 못 가겠어?
박은혜 <laughs> 아니 점점 우리 이제
<laughs>
우리 원래 오늘 어디 가기로 했죠?
원효봉이요. <laughs>
<laughs> 어쩌다 여기까지 올라왔죠?
저도 잘 모르겠어. 제가 길을 몰라서 리드를 했어야 되는데 다짜고짜 올라왔더니 백운대네요.
처음부터 큰, 큰 계획이었나요? 저희 우기 언니의 빅피처였을지도 몰라요.
아니, 절대 그런 그림은 아니었고
처음부터 백운대를 가자고 했으면 분명 내가 안 따라왔을 걸 알기 때문에 애초에 세희야, 원효봉은 쉽대. 왕복 삼, 세 시간 코스야.
제가 그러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요.
이러면서 어? 길이 여기가 맞는데? <laughs>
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. 제, 제인 아닌 제인 아닌.
자, 이 여자의 빅피처였습니다. 다음엔 무슨 산을 가볼까요?
어, 다음에 어디 갈까?